너 도대체 뭐 하느라고 이제 오는 거야? 어?
아니, 어제 내가 축제 갔다 온다고 얘기했잖아.
아니 무슨 축제가 밤샘을 하고 어제 아침에 나가서 지금 오느냐고?
그냥 축제 놀고 그러면 밤샐 수도 있지 뭐.
그게 무슨 축제인데? 아, 다른 집 딸들은 응, 엄마한테 다 얘기하고 다닌다는데. 아, 속상해 진짜.
이따가 얘기해, 이따가.
재정아, 저녁 먹어. 정화야, 엄마가 너한테 뭐 잘못한 게 있니?
그게 무슨 뜻이야?
아, 네가 말을 안 하니까 뭐 잘못한 게 있나 해서.
그런 거 아니야.
근데 왜 엄마한테 그런, 어? 어디 갔다 왔는지 얘기를 안 하는 거야? 네 친구들한테는 다 얘기하면서. 네가 이렇게 말을 안 하니까, 어? 엄마 혼자 나쁜 생각하게 되는 거야. 어? 뭐가 불만인지 엄마가 말을 해줘야 알잖아.
아니, 불만 있는 게 아니라니까.
그럼 이런 사소한 일로 말 못할 게 없잖아.
내가 엄마한테 뭐 일일이 다 말했으면 좋겠어?
응.
근데 그냥 모르는 게 더 나을 때도 있는 거야.
몰라도 되는 게 어딨어? 아, 엄마는 진짜 이해가 안 된다.
알겠어. 그럼 밥 다 먹고 얘기할게. 들어와 봐.
꼭 들어가서 말해야 돼?
엄마가 이것 좀 읽어봤으면 좋겠어.
성소수자가 뭐야?
내가 동성애자라고. 내가 갔었던 축제가 퀴어 축제라고 나랑 비슷한 사람들이 모이는 축제야.
네가 동성애자라고?
응.
정화야, 너는 내 딸이야. 그 사실은 변함이 없어.
응.
아직 엄마 눈에는 네가 어려. 이런저런 시행착오도 응? 많이 겪을 거야.
지금 그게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 내가 뭐 어려가지고 뭐 착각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이렇다 저렇다 단정 짓기에는 응? 아직 네가 어리다는 거야.
나는 내가 한 번도 남자 만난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 엄마도 여자 만날 생각 안 한 것처럼 나도 그렇게 똑같이 살아왔다고.
지금은 그렇지만 내 나이에도 생각은 바뀔 수 있어.
그러면은 뭐 엄마도 지금 여자 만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야?
그럴 수도 있지.
이거 좀 읽어봐. 읽고 나면은 생각이 좀 바뀔 수도 있을 거야.
아마 그럴 일은 없을 거다.
나 밖에선 되게 당당해. 내 삶에 만족하고. 유일하게 엄마한테만 당당하지 못했던 거지. 그리고 나 여자한테 되게 인기 많아.
그래. 남자든 여자든 인기가 많겠지.
아니, 여자한테 인기 많다고.
그럼 네 친구들 다 결혼하고 너 혼자 어떻게 살래?
그러면은 뭐 내가 싫은 사람이랑 평생 같이 살아야 돼? 그게 더 말이 안 되지.
그래서 엄마가 성당에 열심히 나가라고 했잖아. 어? 동성애자는 죄라 그랬어.
누가 그래? 어? 아, 요즘에는 교황님도 그런 소리 함부로 못하는 시대야.
주임 신부님이 그랬어. 동성애자는 지옥 간다고.
그러면은 엄마는 내가 지금 지옥 갔으면 좋겠어?
그럼 무슨 말을 기대했니? 엄마가 참 잘했다고 칭찬할 줄 알았어?
여기 동성애가 죄가 아니라는 것도 다 나와 있고 엄마처럼 그렇게 말하다가 지금은 인권운동까지 하게 되신 분들 얘기도 있어. 지금 당장 받아들이라는 얘기가 아니야. 그냥 조금 노력해달라는 거지. 나도 엄마랑 더 이상 오해 쌓기 싫어가지고 솔직하게 다 털어놨잖아. 그냥 좀 생각만 좀 바꿔주면 안...
왔어?
어.
정화야, 사과 먹어.
엄마 나한테 뭐 할 말 없어?
엄마가 전에도 말했지. 넌 예전이나 지금이나 엄마 딸이야.
아, 엄마 진짜 이상해.
왜?
아, 나한테 사소한 비밀 막 많다고 막 나한테 서운했으면서 정작 말하니까 이해도 못하고. 엄마도 자기에게는 사소한 것까지 다 숨기면서.
엄마가 언제 숨겼어?
왜 나 고등학생 되면은 말해주기로 했던 거 아직도 말 안 해줬잖아.
뭐지? 아, 그거. 그게 그렇게 궁금했어?
응.
사실은 엄마가 대학교 때 좋아하던 남자가 있었거든? 근데 아마 그때가 너 중학생이었을 거야. 근데 아빠는 출장도 잦고, 어? 계속 멀리 가 있고, 그래갖고 엄마가 연락을 막 취해가지고 한번 만난 적이 있었어. 그래가지고 뭐 밥도 먹고 산책도 하고 뭐 좀 그랬었어. 근데 아이 뭐 다 지나간 건데. 사실 너도 이제 다 컸으니까 그런 것 좀 이해하지?